예수 그리스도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이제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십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이제 그 유명한 변화산 사건을 보게 되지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 그리스도와 얘기하는 장면, 그리고 그때 예수께서 변화하사 희고 광채가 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이 얘기하죠. 주님, 여기가 좋습니다. 저희가 초막 셋을 짓고 싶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거기에 머물지 아니하시고 다시 이 땅에 불쌍한 무리들이 있는 곳으로 오십니다. 근데 그 제자들이 있는 곳에 다다를 즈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수군거립니다. 웅성거립니다. 좀 더 가까이 보니까 그들 안에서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변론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예수님 물으시죠. 어쩐 일이냐 했더니 한 사람이 와서 선생님, 제 아들이 귀신 들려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하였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제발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낫게 해주십시오. 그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 제자들에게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겠느냐라고 말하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온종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특별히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뒤에 사람들이 흩어지면 곧 제자들에게는 그 비유를 풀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늘 깨달음의 말씀을 주셨고 그때마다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로구나. 이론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의 가운데서도 기적과 표적들을 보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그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였고 그 안에서 뭔가 어색함이 공존했던 것이죠. 그리고 결국 스승님으로부터는 질타를 받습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라는 질타를. 굉장히 부끄러운 고백인 것이죠. 과연 제자들은 무엇 하고 있었을까요? 그 예수님께서 세 명만 데리고 따로 산에 올라가시는 그 순간부터 어찌 보면 나머지 아홉 명의 제자들의 마음은 불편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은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치료하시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도대체 너희들이 무엇을 가지고 그렇게 변론하였느냐? 물론 그 서기관들과 더불어서 변론한 내용 중에 누가 더 잘났느냐, 누가 더 훌륭하냐, 우리 선생님이냐 아니면 대제사장이냐 아니면 모세율법이냐라고 변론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과 제자들이 변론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누가 더 큰지, 누가 더 훌륭한지, 누가 더 위대한지에 대한 변론은 제자들 가운데에서도 항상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호시탐탐 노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예수님께서 왕의 보좌에 앉으시면 내 사랑하는 아들 두 아들을 그 좌우 양옆에 앉혀주십시오라고 그 제자의 어머니가 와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청탁하는 장면도 우리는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열두 제자들 안에서는 항상 그 마음 가운데에 누가 수제자인가? 누가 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가까이 있는가? 그건 아마 사람이라면 다 갖게 되는 마음이겠죠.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누구보다 더 높고 누구보다 낮은가? 어떻게 보면 교만하며 어떻게 보면 비교의식 가운데에 자격지심 같은 것들이 항상 공존하는 것이죠. 근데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었을 때에 벌어지는 현상은 하나님 나라 일에 동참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귀신 들린 아이가 있지만 이것도 우리에게 주는 의미, 시사하는 바가 크지요. 이 시대는 어떻게 보면 참으로 대단한 귀신에 들려있는 세상입니다. 무조건 성공해야 한다는 귀신에 들려 있습니다. 물질 만능이라는 귀신에 들려 있습니다. 전교 일 등을 하는 아이가 전교 일 등을 하지 못하면 노이로제, 우울증에 걸리는 세상입니다. 뭔가 정상은 아닌 것이죠. 특별히 교회가 하나님께서는 이 귀신 들린 세상을 치유하라고 교회를 세우셨고 그리스도인들을 부르셨는데 왜 교회가 있는 곳에 이러한 현상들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불붙듯이 타오르는가? 이유는 우리들 안에 여전히 누가 더 크냐라는 비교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그 질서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그 순리를 따르지 않고 여전히 우리는 귀신 들린 세상의 그 방식대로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이 아홉 명의 제자들이 그 세 명의 제자와 예수 그리스도가 산에 올라가시는 그 순간 그 틈을 만약에 기도하면서 보냈더라면, 그들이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우리는 대번에 알 수 있죠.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따로 만나서 미팅을 갖지 않습니까? 그때 제자들이 묻죠. 조용히 묻습니다. 예수님, 왜 저희들은 귀신을 못 쫓았습니까? 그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아갈 수 없다. 그러니까 거꾸로 뒤집어 보면 너희들 기도하지 않았지 않느냐.
내가 없는 그 시간에 너희들이 과연 무엇 했는지 너희들이 더 잘 알고 있지 않느냐. 그냥 예수와 함께 했던 제자라고 의시되면서 사람들이 칭송하면 그 칭송에 흥에 겨워서 우쭐대면서 너희들 안에서는 서로 누가 큰지 시시비비를 따지고 변론하고 논쟁하면서 때로는 질투하기도 하고 우리는 한 형제 자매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알게 모르게 편을 나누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라느냐, 이 믿음 없는 세대여. 하나님의 나라에 여전히 가까이 가지 못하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겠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과 함께 있다라는 것은 내가 언제까지 너희에게 기도하는 본을 보여줘야겠느냐. 예수 그리스도는 큰 사역, 힘든 사역을 마치시고도 항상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그 밤중에 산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기도하는 습관이 되어 있지 않은 것이죠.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내 마음에 갈등이 올 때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에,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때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누구와 변론한다고 누구와 수다 떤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되는 것인데, 너희들이 언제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이 모습 이대로 있을 것이냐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질타를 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마음이 드는가? 지금 마가복음 계속 나오는 그 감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취해서 기도하는 자에게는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그 귀신 들린 아이와 그 아버지를 보면서 동일하게 그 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예수님 마음에 일어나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에게 묻죠. 이 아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 아버지의 슬픔, 그 아버지의 힘들었던 세월을 보듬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귀신 들린 아들과 그 아버지를 보며 손가락질합니다. 그 이유와 그 원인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눈앞에서 펼쳐지는 그 내용만 바라보고 혀를 차기 일쑤입니다. 외면하기 일쑤입니다. 이 아버지는 정말 자기의 그 하소연하고 싶은 마음, 하지만 어느 한 곳 가서 하소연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이 세상을 보며 귀신 들린 세상 가운데에 신음하는 이들을 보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물으시는 것이죠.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소?
구구절절 얘기하면서 그러니 주님, 할 수 있거든 뭐든지 좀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하셨더니, 그렇다면 주님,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이 시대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아버지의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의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며 결국 공통적으로 느끼는 마음이 있습니다. 애잔한 마음입니다. 불쌍한 마음입니다. 어떻게 할고 어떻게 할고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라는 마음입니다. 광주동산교회에 모이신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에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에 혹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기뻐하지 않은 마음이 찾아올 때에 우린 무엇 해야 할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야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우리는 여전히 동참할 수 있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누리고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제자의 신분이 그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어떤 신분이나 직분으로 하나님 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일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는 예수님이 안 보이실 때에 기도하는 자리를 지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논쟁하고 변론하고 자기를 뽐내고 누군가를 평가하고 비하하기에 바쁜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늘 동행하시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이들은 힘들고 어렵고 낙심되고 분노할 때마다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죠. 이천십칠 년 우리는 더 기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 무엇으로 해방케 할 수 있을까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으로 차오르지 않고서는 저희들이 정말 귀한 섬김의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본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낮고 낮은 이곳에 오셔서 우리를 다 섬겨 주셨던 것이죠.
오늘 하루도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성령의 마음이 충만케 하셔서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 분명 귀신 들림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섬기는 하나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